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공직 후보자의 인사청문회를 한 이유는 도덕성을 기본으로 해서 업무 수행을 위한 자질과 역량을 평가하고 비전과 철학의 시대정신과 합치하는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덕성에 만약 중대한 문제가 있다면 이것이 기본이기 때문에 다른 부분은 볼 필요도 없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도덕성 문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후보자가 지난 5년간 기재부의 예산 및 기금운용계획 집행지침을 위반해서 KDI 법인카드를 사용한 내역이 나와 있습니다. 휴가 때 5건 54만원, 공휴일 토요일 일요일에 70건 609만원, 관외지역 사용이 455건에 6,384만원입니다. 자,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후보자 1월 16일 날이 무슨 날인가요? 1월 16일 날이 무슨 날이죠? 혹시 가족과 친지 중에서 이게 무슨 관계 있는 사람이 있나요?
네, 그 아들 생일입니다.
그렇죠. 3월 24일 날은 무슨 날인가요? 3월 24일.
네, 제 처 생일입니다.
예, 그 참 안타깝게도요. 2008년 1월 16일 날 10만원, 2009년 1월 16일 날 10만 3천원, 2010년 1월 16일 날 4만 3천원, 2008년 3월 24일 날 15만 2천원, 2009년 3월 24일 날 13만 5천원, 2010년 3월 24일 날 11만원 법인카드로 돈을 지출한 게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원래 지침에 따르면 법정 공휴일 및 토요일, 일요일은 못 쓰게 돼 있고 관할 근무지와 무관한 지역은 못 쓰게 돼 있습니다. 지금 대략 7천만 원쯤 되는데 후보자가 지침을 위반해서 출장 여기서 이걸 증빙할 수 있나요? 이게 사적 용도로 쓴 게 아니라 출장 명령서, 휴일 근무 명령서 이런 게 다 갖추어져 있다고 얘기할 수 있나요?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KDI의 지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휴일이나 휴가 때 이럴 때 카드를 쓰게 된다 그러면 그 불가피한 사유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모든 사유들을 제가 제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참 이상한 게요. KDI의 관내라고 하면 종로, 성북, 뭐 동대문 이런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주로 강남구, 서초구 일대 일식집, 한정식집에서 6,400만 원이나 썼어요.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죠?
그건 KDI 외부 사람들하고, 네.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후보자 무슨 일만 있으면 후보자 집 주변으로 왔다 이런 뜻인가요? 이게 무슨 소리인가요?
제가 집 주변으로 카드를 사용한 기억은 많지 않고요.
아니, 강남구 서초구 일대 2,799만 원 썼는데 왜 그래요? 이게 집 주변 아니고 어디입니까 이게?
제가 사는 곳은 반포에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이게 전부 지침 위반이잖아요. 지침 위반이 7천만 원이라고요.
주로
그럼 여기서 대해서 증빙서류를 못 내면 이거 사적 용도.
전혀 저는 카드에 대한 영수증하고 그 지출
그럼 이거 물어볼게요. 1월 16일, 3월 24일 쓴 건 무슨 용도로 쓴 겁니까, 이거? 1월 16일. 그것도 해마다 썼어요. 1월 16일, 3월 24일. 이거 뭐, 여기 얘기해 보세요. 그냥. 있는 대로 얘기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기억은 못하겠는데 한번 시간을 주시면 확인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보기는 그냥 이렇게 써온 거예요, 카드를. 자, 후보자가요, 카드를 2008년에는 배우자 합쳐서 4천만 원쯤 썼어요. 점점 줄어서 2012년에는 둘이 합쳐서 560만 원 정도 썼어요. 자, 후보자도 생활을 하잖아요. 그럼 560만 원, 600만 원, 한 달에 50만 원 갖고 생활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생활비 어디서 어떻게 조달했었습니까?
예, 저희 몇 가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카드가 그 실적이 작다는 것은 제 처가 카드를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로 그리고 재래시장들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금액이 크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후보자도 2008년에 2,500만 원인데 2012년에 500만 원이잖아요.
특히 예, 그때는 제가 미국에 있을 때입니다.
아니, 아하, 미국에서 2012년 7월에 들어왔죠.
그래서 2012년 7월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뒤로도 쓴 게 없어요.
저는 그 2012년 12월에 들어왔기 때문에요.
아니, 그러니까요. 후보자가 쓴 게 없다니까요. 이것 이 돈 갖고 어떻게 생활을 합니까? 이러니까 사람들이 의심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내 통장에서 현금을 인출해서 현금만 갖고 썼다는 증명을 우리한테 보여주세요. 아니면 우리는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 증명할 수 있나요? 내가 내 통장에 돈을 찾아서 현금 영수증 하나도 안 받고 다 내가 현금만 주고 샀다. 이거 증명할 수 있나요?
소명이 가능한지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만 회사의 돈을 유용한 가능성은 없고 그럴 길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요. 한마디 더 할게요. 아들 생일날, 부인 생일날 돈 쓴 거요. 무슨 맛이 또 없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새누리당의 정몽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